교언영색, 공교할 교, 말씀언, 하여금령, 빛색. 말을 교묘하게 하고 얼굴빛을 꾸민다는 뜻으로 사람의 환심을 사기 위해 듣기 좋은 말만 하고 그럴듯한 표정을 지어 아첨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때는 전국시대, 제 나라의 재상 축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키가 훤칠하고 얼굴이 잘생겨 늘 외모에 자신이 있었다. 요즘으로 치면 아주 꽃미남이었던 모양이다. 그 당시 그 나라 안에는 서공이라는 사람 또한 외모가 좋기로 이름나 있었다. 축이는 거울을 보다가 문득 부인에게 물었다. 부인, 당신은 나와 서공 중에 누가 더 잘생긴 것 같소? 아, 그야 물어보나 마나 당신이 더 낫죠. 축이는 친구들에게도 물어보았다. 자네들이 보기에는 어떤가? 아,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지 않나. 서공은 이름만 높았지 자네보다는 못할 걸세. 축이는 집에 찾아온 손님들에게도 물어봤다. 아, 이 나라에는 서공이 미남이라던데 나와 비교하면 어떻소? 아, 제가 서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비교해보니 선생님이 훨씬 더 낫습니다. 축이는 주위 사람들 칭찬에 으쓱한 기분이 들었다. 그 후도 외모라면 자신이 나라에서 제일이라는 생각을 가졌다. 그런데 우연히 서공과 마주친 축이는 자기도 모르게 입이 떡 벌어졌다. 그가 보기에도 서공의 생김새가 훨씬 뛰어났기 때문이다. 서공을 보니 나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얼굴이구나. 그런데도 난 주위 사람들 말만 믿고 우쭐댔으니 창피한 노릇이로다. 그로부터 몇 년 뒤 나라에는 간신들이 들끓어 왕의 눈과 귀를 가렸다. 축이는 왕 앞에 나아가 이렇게 아뢰었다. 폐하, 저는 한때 서공보다 더 외모가 뛰어나다고 여겼는데 직접 그를 보니 달랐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니 제 아내는 남편인 제가 낫다고 했고 평소 제 신세를 많이 진 친구들도 듣기 좋은 말만 했습니다. 또 부탁이 있어 찾아온 손님들도 저를 추켜 세웠지요. 왕은 축이 이야기를 한참 듣다가 의아하다는 듯 물었다. 경은 무슨 뜻으로 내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가? 폐하, 지금 조정에서는 간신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사옵니다. 무엇이 거짓이고 진실인지 굽어 살피시옵소서.
왕은 주교의 말에 크게 깨달은 바가 있었다. 그러고는 아첨을 물리치고 잘못을 지적하는 충신의 말을 받아들여 나라를 더욱 잘 다스렸다. 교언영색. 사람의 환심을 사기 위해 겉만 번지르르한 속없는 말은 듣기에만 좋은 거짓으로 포장된 달콤한 말이고, 약이 되는 뼈아픈 충고는 듣기는 싫지만 진실된 말이다. 이에 교언영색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듣기 싫더라도 날카로운 충고의 말을 가슴 깊이 새겨들어야 할 것입니다.